이제부터 좀 한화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난해에 지난주에죠. 예, 지난주에 기아 타이거즈 상대 sweep승, 그리고 삼성 라이온즈 상대 역시 sweep. 뜨거운 한 주 7위에서 단독 3위까지 치고 올라왔습니다. 다이너마이트 타선 터졌고요. 타격 5위 안에 송광민 선수와 그렇게 부르고 싶은, 예, 제가 중계하면서 한번 그렇게 부르고 싶은 호잉 선수가 <laughs> 이름을 <laughs> 올리고 있습니다. 다 같이 한번 해보실까요? 호잉? 예.
내가 얘기했죠. 대한민국 야구 캐스터 중에서 다 예능화 돼도 정우영 캐스터만은 그러지 말라.
아, 그럼요. 예, 저는 그냥 이름이 재밌어서.
항상 명심하고요.
예. 놀리는 건 아닙니다, 호잉 선수. <laughs> 아무튼 예. 송광민 선수가 지금 리그 유일의 4할 타자입니다. 그리고 로맥의 이 고타율도 언젠가 한번 좀 이야기 나눠보고 싶고, 그리고 이제 호잉 선수가 3할 9푼 7리, 그리고 양의지 안치홍 선수, 그리고 여기 안 나왔지만 양성우 선수의 타격도 뭐 대단합니다. 초반에 이 타격을 특히 한화의 이렇게 폭발적인 타력은 좀 어디서 이 원인을 찾아봐야 할지, 일단 그 바뀐 얼굴은 역시 지금 김태균 선수가 빠져 있는 가운데 그 자리에 호잉 선수가 채우고 있는 상태고, 그리고 며칠 전 이제 한용덕 감독의 인터뷰에서도 김태균 선수가 돌아오더라도 호잉 선수의 4번 기용을 우선시할 것 같은 뉘앙스의 인터뷰를 지금 한 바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호잉 선수의 역할이 얼마나 대단했나를 알 수가 있는데 저희 해설위원분들은 좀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한데요. 안경이?
로사리오 선수보다 저는 호잉 선수가 더 존재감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더 정확하고. 캠프 때도 치는 모습이 홈런은 많이 안 나오더라도 되게 굉장히 안정감 있게 배팅을 하겠다. 기복은 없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그리고 또 저는 호잉 선수도 있지만 저는 한화를 올 시즌에 막 미는 팀은 아니지만 송광민 선수는 밀었거든요.
예.
예, 김태균 선수보다 올 시즌에는 송광민 선수가 훨씬 더 좋은 성적이 날 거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송광민 선수의 활약이 전체적으로 한화 타선을 좀 일으켜 세웠다고 볼 수도 있어요.
네.
그런 부분 때문에 송광민 선수를 또 가장 재미있는 한 시즌을 보낼 수 있는 선수라고 좀 말씀드렸거든요.
예.
송광민 선수가 전체적으로 팀을 조금 올려놓지 않았나? 이전에는 대표되는 선수들이 이제 이용규 선수 그리고 누구죠?
<laughs> 깜짝이야.
정근우 선수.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
깜짝이야.
정근우 선수, 이 두 선수만 바라보던 그런 야구에서 그 해결사 역할로 송광민 선수가 바뀌었거든요.
예.
그런 부분이 굉장히 커졌어요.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요.
네.
이름 왜 까먹은 줄 알아요?
왜 그럴까요?
방송을 정직하게 안 해서 까먹는 거예요. <laughs> 아니 우리가 아니 솔직히 까놓고 이야기를 하자고요.
네, 예, 예,
우리가 오키나와 캠프 저기 관전으로 가서 한화 호잉 선수 하는 걸 보고 우리끼리 회식을 하면서 방 안에서 갈 데가 없어서 그 몰에서 음식 사가지고 가고 뭐라고 했어요 우리가?
예, 예, 예.
그때 계속 7번 타자 치고 있었잖아요, 호잉 선수가.
아니요, 저는 수비가 안 돼서 그랬어요.
그런데 그때 했던 이야기하고 여기서 호잉 선수가 잘하니까 <laughs> 너무 정확성 있는 타격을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사실
아니요. 저는 안정감 있고 그때 수비를 못해서 아, 수비 안 되겠다 이런 얘기 좀 많이 했죠.
예.
예.
솔직히 호잉 선수는 정말 우리가 상상 이상으로 지금 너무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어요.
기억이 납니다. 예.
우리가 캠프로 가서 봤는데 계속 타순이 7번에 가 있는 거예요. 너무 거칠어요. 요즘 그 저기 두산에 있는 파레데스 선수와 비슷하게 정확도도 떨어지고 스윙도 크고 그러니까 7번에 계속 놔두더라고요. 연습 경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회식을 하면서 근데 여기 앉아가지고 이렇게 방송 멘트로 이렇게 하면 다른 사람들이 다 그렇게 믿을 거 아니에요.
저는 수비 얘기했는데, 야,
우리가 솔직하게 방송을 해야 될 거 아니. PD들 다 알잖아요. PD들.
알죠?
그런데 왜 여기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냐고요.
아, 제가 수비가 안 된다 그랬죠.
아니, 지금 잘 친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면 안 돼요.
아니에요.
그때는 그랬는데 지금은 이렇다. 이렇게 이야기 맞는 것이지.
그때가 또 안정감이 있었어요.
그렇죠. 예, 아무튼 뭐
안정감이 있었다니까.
그런데 아니
스프링
수비가 안 좋아.
근데 그 외국인 타자들이고 뭐 한국 선수들이고 기회가 꾸준히 주어지면 어느 한 계기로 인해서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캠프가 페이크였다. 예.
사실 시범 경기 때까지만 해도 호잉 선수는 7번 타자였어요.
예.
그래서 우리가 걱정을 많이 했었잖아요. 어떻게 외국인 타자가 7번을 치고 있느냐. 그런데 어느 한순간에 호잉 선수가 딱 뭐 우리가 텍사스 안타 뭐 이런 안타가 나오면 감이 잡히고 이런다고 하잖아요.
그랬죠. 예.
딱 그런 케이스가 아닌가 싶어요. 어느 날 갑자기 호잉 선수가 그냥 막 축축 치고 올라가는데 뭐 뛰는 것도 그렇고 뛰는 것은 로사리오 선수보다 훨씬 더 빠르고 좋아요. 뭐 베이스 러닝 하는 것은. 근데 캠프 시범 경기 때 가면 해도 호잉 선수는 정말 계륵에 가까웠어요. 고민 엄청 많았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이제 하나의 간판 타자가 되는데 정말 저도 놀랐어요. 아, 이렇게도 선수가 변할 수 있구나. 저는 그렇게.
뭔가 분명히 이제 계기가 있었을 테고 예전에 뭐 브렛 필 선수 같은 경우도 시범 경기까지 그렇게 안 되다가 그 시즌 들어오기 전에 연습 경기에서 만루 홈런 친 게 그렇게 또 계기가 돼가지고 잘 됐다 그러잖아요.
네, 네. 아니 두산에 옛날에 우즈 선수 마찬가지잖아요.
예.
그 홈런을 많이 쳐도 우즈 선수도 한 몇 개월이 같이 있어봤잖아요.
한 두 달 정도요.
전반기? 아니? 네, 네.
근데 굉장히 재밌는 건 뭐냐면요.
예.
우즈 선수는 아, 못 친다, 못 친다 하는데 정확한 보면은 홈런도 꽤 많이 쳐 있고요.
네.
오케이, 나름 괜찮았어요. 근데 기대했던 거, 연습 때 기대했던 그런 그 타격이 안 나오니까 조금 실망스러운데 결국에는 이제 타석 위치 바꾸니까 되더라고요.
그렇군요. 자, 근데 이제
그래서 야구는 역시 인지와 각도 싸움이라는 게 딱 맞아요.
예.
예, 맞아요.
예, 예.
예, 잠시 저 호잉 이야기 나와서 호잉 기록 하나 좀 살펴드릴 게 있어서요.
네.
호잉 선수가 지금 힐릭스 플레이어 랭킹 WAR 전체 1위입니다.
그만큼 참 뭐 대단한 활약입니다. 호잉 선수가 1.66의 WAR, 대체 선수 대비 승리 기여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2위가 산체스, 3위가 프랭코프, 4위 러프, 그리고 5위는 SK의 로맥 선수가 되겠습니다.
원래 뭐 스크럭스, 러프, 로맥 이런 선수들은 한국에 와서 홈런을 되게 많이 칠 거다라는 예상이 되는 선수들이었잖아요.
네.
미국에서도 홈런형 타자들이었고. 근데 이제 최근 몇 시즌 동안 아두치, 버나디나 그다음에 지금 있는 호잉 이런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한국에 와서 이렇게 홈런을 많이 칠 거라고는 예상을 못했던 기록을 미국에서 가지고 있었던 선수들이거든요.
네.
어찌 보면 미국에서는 중장거리형의 좌타자가 한국에서 장타형 타자, 홈런형 타자로 변신할 수 있는 건 뭔가 다른 어떤 이유가 있는 게 아닌가 그래서 좀 찾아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예. 한화 마운드로 이야기를 좀 넘겨보면요. 팀 평균 자책점이 8위예요. 5.49입니다. 그런데 구원 투수 평균 자책점은 낮습니다. 4.14. 1위. 가장 낮은 구원 평균 자책점. 그런데 구원 평균 자책점 1위 기록이 4.14인 것도 조금 좀 높죠. 아직은 뭐 초반이라서 그런지. 근데 여기에 이제 또 새로운 얼굴들이 있다고요?
그렇습니다.
네.
네, 불펜에 지금 박상훈 선수, 서균 선수, 좌완의 박주영 선수, 이 세 선수의 힘은 정말 한화가 이 불펜 평균 자책 1위를 할 어떤 원동력이 되고 있는 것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기존에 지금 선발하다가 불펜으로 돌아선 이태양 선수나 안영명, 뭐 송은범 선수 좀 이따 이야기를 하겠습니다만, 그런데 이 신인 선수 3명이서 그 뒷받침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불펜진이 그만큼 탄탄하면서 지금 한화가 좋은 성적을 내고 있는, 사실은 선발진에 비하면 그 아무리 타격이 강하다고 해서 선발만 놓고 본다고 한다면 한화가 이렇게 좋은 성적을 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불펜에 이 세 선수의 힘이, 이 신인들의 힘이 굉장하다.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한 선수 더 좀 주목할 선수 있습니다. 2015 시즌에 한화이글스에 와서 지난 시즌까지 3년 동안 4승을 기록했던 선수가 올 시즌 들어서 3승을 벌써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송은범 선수인데요. 송은범 선수 같은 경우는 좀 눈에 띄는 변화가 있죠?
네, 뭐 보도도 많이 됐습니다만 이제 투심의 구사율, 그러니까 포심의 스피드에 대한 집착을 버리고 투심의 구사율을 높이면서 효과를 보고 있다라는 보도가 많이 됐습니다.
예. 예.
이제 투심이 얼마나 효과적인가를 보여주는 지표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땅볼과 뜬공의 비율입니다. 뭐 투심 같은 경우에는 뭐 야구팬들 잘 아시겠지만 땅볼을 유도하는 데 굉장히 효과적인 구종인데 송은범 선수의 이 연도별 땅볼과 뜬공의 비율을 보시면 뭐 거의 일정했어요.
예.
2015년부터 17년까지는 뭐 1.14, 1.49, 1.23.
예.
근데 올해 땅볼이 32개인데 뜬공이 7개밖에 안 됩니다.
오.
비율이 4.57. 이거는 전체 10이닝 이상 던진 투수들 가운데 가장 높은 땅볼 비율입니다.
굉장히 크네요.
송은범 선수의 투심이 얼마나 효과적인가를 보여주는 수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그렇군요.
그러니까 송은범 선수는 과거에 올해, 그러니까 작년도까지는 투심이 아예 없었어요. 다 포심에서 그냥 일직선으로 가는 투구를 많이 했는데 올해는 이 볼의 그립을 바꾸면서 지금 다 투심을 가지고 또 투심에서도 스플리트를 던질 때 약간 조금 더 벌려가지고 그게 속도 조절을 하면서 빗 맞추는 경우가 많아서 지금 땅볼 유도율이 굉장히 높아진 것 같아요.
예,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변신은 해야 된다고 봐요.
예.
타자도 2할 5푼 이상을 한 3년 치면 과감하게 한번 변신을 해보라고 그러는데 역시 투수도 뭐 변신하고 투구폼을 변신할 수는 없으니까 지금 한 상태에서. 그런데 뭐 볼을 잡는 그립 갖고는 얼마든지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송은범 선수의 변신은 정말 놀랍고 다른 선수들도 한번 도전을 해볼 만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아, 여기
한화를 또 강력한 다크호스로 지목한 한 명이 있죠. 예, 뭐 누군가 뭐 제 입으로 말씀드리긴 좀 그렇고, 예. 아무튼 그렇지만, 예, 예, 그분도 정씨죠.
MBC의 뭐 해설위원하고 똑같네요. <laughs>
<laughs>